오늘은 수요일이네요. 여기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오는 관계로 아이들이 다 이래 비를 피해서 있거든요. 그런데 삼색이 역시 치즈는 여기 항상 이성으로 그래 먹고 있어요. 까미야, 까미는 위에 저렇게 비를 맞고 있어요. 까미야, 내려와. 까미가 비가 오니까 이 사루터로 왔는데 이 내려와. 왜 비를 맞고 거기 있니? 어? 비가 이래 많이 오는데 빨리 이리 내려와. 까미가 저래 예면, 억수로 예민해요. 아이들이 허피스 구내염 하는 아이들이. 지금 용감이도 이 빗속을 지금 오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빨리 여기 주고 이 때문에 그래도 여기 신경이 쓰여서 나왔는데 어제 우리 집도 인터넷도 지금 안 되고 모든 게 안 되거든요. 지금 모든 게 다 이래 전면 안 됩니다. 안 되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 정신이 없어요. 제가 일단은 하늘이 일단은 구름이는 아마 저기 비를 피하고 있을 거예요. 어제 번개와 막 비가 여기 밤에 너무너무 많이 왔어요. 무성도 치고 번개도 때리고, 그랬어. 여기 아이들 걱정이 돼서 나오게 나왔는데 제가 조금 늦게 나왔거든요. 저쪽에 우리 제가 관리하는 곳도 제가 빨리 가봐야 되거든요. 거기도 제 전적으로 제가 조금 관리를 하기 때문에. 아우, 아니나 다를까 하늘아, 하늘이 구름이가, 아우, 역시 이렇게 비가 와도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비가 와도 여기는 사료도 비가 오면 많이 투입을 못 합니다. 지금 아이들이 배가 고픈가 봐요. 자, 하나 같이 먹어. 하나, 하나, 하늘이 여기 와. 하늘아, 구름이 하늘아, 하늘아, 쏘가 발라 먹어. 구름이는 역시 고기 자세가 너무 심질이 찹니다. 하늘아서 먹고 있어. 제가 안 놓을까 하다가 여기 아무래도 아이들이 비를 맞고 기다릴 것 같더라고요. 정말 못 나오겠더라고요. 저녁에 막 비하고 번개가 동반해가, 비와 번개가 동반했어.
정신없이 때렸거든요. 때렸는데 그래도 아이들이 여기 기다리고 있네요. 제가 빨리 하고 여기도 다른 날보다 여기 더 머물 수가 없어요. 아이들 퍼뜩 챙겨주고 여기 정리를 하고, 아마 비가 또 엄청나게 올 것 같아요. 밤에 정말 무서웠어요. 번개와 막, 정말 여기 산, 얼추 산이거든요, 우리 동네가. 그러니까 번개하고 막 내성이 치는데 밤에 저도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그러더만에 인터넷 아무것도 안 돼요. 텔레비도 안 되고 인터넷 와이파이 아무것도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유치님들 아마 답방 할 수가 지금 없거든요. 제가 유튜브를 와이파이로 하기 때문에 와이파이가 지금 안 돼요. 이해해 주시고요. 여기도 지금 용감아, 용감아, 다롱아, 아이들 오는 대로 제가 챙겨주고 여기도 빨리 마무리를 지어야 되거든요. 또 비가 어제 정말 겁나게 많이 왔어요. 비가 아니고 하늘에서 물을 퍼붓는 것 같더라고요. 어제 같이 오면 제가 여기 챙겨주러 나오지를 못할 것 같더라고요. 마침 비가 조금 멈추는 상황에 제가 나왔거든요. 그래도 <laughs> 저 봐요. 그래도 하우스 삼색이는 살도 안 빠지고 얼굴이 좋은 게 둘이가 여기 딱 저거 마음대로 여기서 장악해갖고 여기서 먹을 거 다 먹고 사료도 놔놓으면 다른 애들은 여기 오지, 둘이 때문에 오지 못하고 못 먹는 관계로 그러는데 둘이는 항상 잘 먹어요. 까미야, 까미는 왜 거기에 있어? 까미야. 까미가 오니까 비를 피해서 여기로 왔더라고요. 아마 비 피할 자리가 여기밖에 없었던가 봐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비가 오면 갈 곳이 없어서 우왕좌왕 하는데, 그래서 제가 저쪽에 집을 두 개 하고 하늘이 있는 쪽에 두 채 하고 저쪽 편에 두 채를 해놓고 이쪽에 하나를 해놨거든요. 용감이하고 다롱이가 거기 잘 피할 수 있는가 모르겠습니다. 아마 급하면 비가 많이 오면 그래 그나마 비를 피할 수, 여기도 비를 피할 수 있도록 제가 장마 오기 전에 손을 단디 이래 단단히 아이들이 비가 스며들지 않도록 봐놨거든요. 저쪽에 두 채하고 요 위에도 지금 한 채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제가 급하면 와서 비를 피하라고 중간중간 이래 해놨기 때문에 급한 대로 아이들이 급하면 어느 쪽이든 비를 이래 피하면서 막 할 수가 있어요. 까미야, 왜 거기 비 맞고 거기 있니? 어? 지금 용감이 다, 저 하늘이 구름이는 뭐 지금 먹고 있는데 용감이 다롱이가 안 보여요. 제가 영상을 종료하고 용감이하고 다롱이 오는 대로 챙겨주고 여기도 지금 빨리 철수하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비가 언제 어느 때 여기 또 벼락과 내성과 동반해가 비가 아니고 하늘에서 물을 퍼붓는 것 같더라고요. 어제는 정말 무서웠어요. 여기가 또 높은 지대라 되나요? 조금 심하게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쨌건 다들 이 많은 비 정말 속에 피해가 없기를 제가 이래 바라고요. 오늘도 아마 오늘하고 이번 주 계속 많은 비가 동반할 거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유치님들도 이래 각 지역마다 비 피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저는 걱정이 되는 게 여기가 지대가 엄청 열악하거든요. 저런데 산사태나 저런데 무너질까봐 엄청 밤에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비는 막 정말 막 밤에 정신없이 내렸고요. 그리고 여기 산사태가 날까봐 제일 걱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부라부라 아이들 대충 챙겨서 이래 나왔거든요. 그런데 다행히 아이들은 그래도 이래 밥을 먹으러 이래 나오니까 다행이네요. 까미도 저에 지금 있고요. 삼색이 치즈도 잘 있고 하늘이 구름이도 있는데 용감이 다롱이가 지금 안 보여요. 다롱아! 다롱이가 때로는 요 안에 있으면서도 꼼짝을 안 하더라고요. 근데 모르겠어요. 다롱아! 아, 여기 없는 것 같습니다. 다롱이가. 어떨 때는 여기 희미하게 여기에서도 피하고 있는데 용감이가 아마 비 때문에 지금 아직 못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영상 종료하고 여기 저쪽 사루터도 있거든요. 여기 말고 저쪽 편에 사루터도 점검하고 제가 할 게 많아요. 어쨌건 유치님들도 다들 이래 많은 비가 이래 전국적으로 오니까 피해 없기를 바랍니다. 다들 항상 응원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이래 좋은 시간들 지내시길 바랍니다. 제일 행복한 치즈 삼색입니다. 항상 저 우산을 조래가 저 자리가 딱 그거 하니까 어쨌건 다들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